창립자인 르네 라코스테는 테니스 선수 시절 집요하게 싸우는 경기 스타일로 악어란 별명을 얻었고 이는 라코스테의 로고가 되었죠. 그리고 이 로고는 현재까지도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특이한 점은 rebranding이 아님에도 로고 디자인을 수시로 바꾸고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팬들은 혼란은커녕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라코스테는 악어 로고를 다른 동물들로 교체했는데 멸종위기에 처한 멸종의 동물을 폴로셔츠에 새겨 한정판으로 생산하고 사람들의 경각심을 일깨우기도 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악어가 염소가 되었는데 어떤 사연일까요? 이천십칠 년부터 라코스테의 ambassador였던 조코비치가 서른다섯 번째 그랜드슬램 타이틀을 노리는 것을 기념해 Greatest of All Time의 약자 고트를 로고로 바꿔서 한정판 제품을 만든 거죠. 또한 광고 영상은 그의 팬들을 모델로 활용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환경보호 및 브랜드 유산인 테니스의 레전드 선수를 칭송한다는 의미도 있어 이러한 로고 변주는 언제나 대환영이겠습니다.